KG 모빌리티의 토레스 차량의 가지치기 모델인 2024 토레스 화물밴 차량이 출시되었습니다. 토레스밴 차량은 화물밴 차량으로 화물로 분류가 됩니다. 동급의 르노코리아 QM6 퀘스트 화물 차량과 동일한 구성입니다. LPG 연료를 사용하는 QM6 퀘스트와는 달리 토레스 화물밴 차량은 가솔린을 사용합니다. 적재함의 크기는 전장 기준 1800mm로 QM6 퀘스트 대비 100mm가 더 깁니다. QM6 퀘스트 차량은 2.0 LPG 엔진으로 출력 140마력 19.7 토크인 반면 1.5 가솔린 터보 엔진의 토레스는 170마력 28.6 토크로 QM6 퀘스트 차량의 출력을 압도합니다. 배기량 차이도 토레스가 500cc나 더 적은데도요. 토레스 화물밴 차량은 파워풀한 주행이 가능하고 특히 사륜구동의 선택이 가능합니다. 화물밴 차량의 장점으로는 차량가 개소세 면제, 등 취득세 5% 적용, 연간 자동차세 28,500원으로 유지비용이 저렴합니다. 1톤 이하의 소형 화물 차량에서의 위의 혜택이 동일한데요. 1톤 이하의 화물 차량은 속도 제한이 없기에 고속도로에서의 추월이 용이합니다. 토레스 화물밴 차량은 가솔린 차량이지만 간단하게 LPG 구조 변경으로 가솔린, LPG 연료 두 가지로 사용이 가능한 bi-fuel 구조 변경이 가능합니다. 토레스 화물밴 차량의 용도로는 소규모 작업 차량으로 인기이고 주말에 차박이 가능한 캠핑 차량으로 가능할 정도로 적재함 전장이 1800mm로 웬만한 분은 대부분 차박이 가능합니다. 캠핑, 차박 시 오지를 많이 다니게 되는데 사륜구동의 선택이 가능하고 자유롭게 주유가 가능한 가솔린 차량이라 LPG 연료를 사용하는 차량보다 더 간편하게 주유가 가능합니다. 토레스 화물밴 차량은 사업자 법인에게는 최고의 자동차로 차량가 부가세 환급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구매만으로도 차량가 부가세 환급이 가능하고 장기 렌트는 진행 불가하고 이용자 명의 리스 이용 시 차량가 부가세 환급과 월 리스료 경비 처리가 가능합니다. 개인의 경우에는 할부로 차량 구매 시 선수율이 없을 때에도 60개월까지 4.9%의 저금리가 적용됩니다. 운용 리스 이용하시면 운용 리스 이용 시 약정 기간 동안 차량 이용 후 사용하던 차량의 반납과 인수가 가능합니다. 운용 리스는 차량을 약정 기간 동안 빌려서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토레스 차량과 토레스 화물밴 차량의 차량 구매, 장기 렌트, 리스로 구매를 원하시면 문의주세요. 약 40여 업체의 비교 견적으로 저렴한 견적이 산출된 업체로 진행해드려 저렴한 진행이 가능합니다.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문의주세요. 고맙습니다.